안녕하십니까, 깡촌새끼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
네, 오늘은 주말을 맞이해서 이제 저희 다 같이 피크닉을 가볼 예정입니다. 어, 거기서 이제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놀고 오는 영상을 오늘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. 자, 다 같이 가보시죠!
오늘 맛있는 거 뭐예요?
자, 오늘은 이제 홍게 스무 마리 먹방.
와, 스무 마리.
이야.
와, 진짜 많다.
와, 제가 이제 요렇게 오늘
어, 좀 가져가 보세요. 다리가 왜 없지?
오.
다리.
아, 삼만 원.
수율은 어때요?
음. 너무 좀 불편한데?
아, 맛있겠다. 어, 어, 살 많네.
와.
음, 많습니다.
음. 음,
음.
음.
맛도 있습니다. 와. 음.
음.
맛있습니다.
리액션이 그게 다예요. 음, 음이 다예요.
오, 너무 맛있습니다. 엄청 많아요. 보시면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야.
오.
그 등깍지를 한번 까서 배 안도 한번 보겠습니다.
아니, 누가 등딱지를 <laughs> 이따구로 짜. 누가 이따구로 합니까?
제가 게를 잘 먹을 줄 모릅니다.
자, 이제 라면 먹을 건데, 아시죠? 라면은 쇠고기 면입니다. 예. 함양, 함양에서 나온 쇠고기 면이 홍게랑 먹을 때 제일 맛있어요.
오.
사실 이거밖에 없어요. 이게 제일 싸요. 그러니까 라면 맛있게 끓이는 법 알려드릴게요. 음. 다 때려 넣어요, 그냥.
<laughs> 어허.
몰라, 그냥 먹으면 돼요. 예. 먹다 보면 익어요.
어.
김조수, 게 딱지 뚜껑 다가 몇 개만 넣어주세요.
예. 예. 예.
이래 그리나. 썸네일은 여러 개 준비해야 되겠어.
음.
자.
하면서 뭐 우리 짠 멘트 뭐 하나 만들자. 우리끼리 짠 할 때.
깡!
어, 맑은 소리 깡.
너무 좋은데? 아, 예. 죄송.
맑은 소리 깡촌. 아니, 맑은 소리 깡.
아, 그 깡이 나니까.
맑은 소리 깡.
맑은 소리 깡!
맑은 소리. 아니, 한 번만 더 해주세요. 썸네일 좀 길게 해야 돼.
아.
한 이 초는 되고 있어야 그 자, 이미지 자를 수 있거든.
예.
맑은 소리 깡!
맑은 오케이.
오케이.
이렇게 살아요.
<laughs>
유튜브 쉬운 게 아니에요.
우와.
하나도 안, 하나도 안 뜯겼습니다. 하나도.
네.
먹어보자. 한 개, 한 개 뜨고 먹어보자.
네.
예. 우와. 맛있겠죠?
얼마나 맛있게요?
<laughs>
짠하게 맛. 아이.
혹시 유튜브 포기하신 건가요? <laughs>
야, 갑자기 하나 더. 술 좀 부어주세요.
잠시만요.
그거 잡았어요. 자, 이렇게 먹는 겁니다. 그, 술 따르고요.
이야.
예, 예, 먹고요. 예, 술 얹습니다. 예.
표정이, 표정이 안 좋으신 것 같은데.
이거 아니고.
오, 그렇게 먹는 거구나.
자, 뭐, 넣어. 자, 이거 보십시오. 이야. 음.
지금, <laughs> 지금 근데 라면 만든 지 칠 분째인데 <laughs> 아직도 끓지 않고 있습니다.
음.
뚜껑이 없어서 그렇지, 뭐. 천천히 먹으면 돼.
아, 뚜껑이. 아, 아, 좋다.
죽인다. 죽인다.
라면 먹을까?
오, 오.
저희는 위생 그런 거 없어요. 다 만져요, 그냥. 네, 이거 그냥, 그냥 넣어요.
이거, 이거 라면 맞죠? 오, 마요네즈, 쉣.
<laughs>
아니, 그렇게 먹으면 제일 맛있어.
내가 먹어야겠다. 이야.
내장.
음, 왜 이렇게 비리노?
네.
음. 음. 음.
유튜브 하지 마세요. 네.
음.
그냥 하지 마세요. 이유도 묻지 마시고 하지 말라면 하지 마요 좀.
음. 무슨 맛이지? 음.
라 맛이 좀 이상, 맛이 좀 이상한데.
네? 네?
재밌다, 우리.
아.
아. 라면 볼까? 라면, 라면 다 익었습니다.
오.
뜨거라, 씨.
와, 멋있다.
<laughs> 뭘로 확인하나 했습니다, 저.
라면 먹자.
네.
왜 먹냐? 아,
여, 여기서 하는 그대로 먹으면 안 됩니까?
어, 그럴까?
아, 그래, 그래. 그래, 먹자고?
아.
손으로요? 저 손으로 먹어요?
<laughs> 이것도 손으로 먹습니다.
근데, 근데 이게 좀 뜨거워요, 아직.
아, 그러면, 아, 받을게.
어때?
어, 좀 밍밍합니다.
그지? <laughs>
음. 맛있네.
진짜 맛있어? 어, 그래?
괜찮습니다, 근데.
안 찍었나, 근데?
저는 뭐라.
안 보니까 뭐.
저희는 게도 뜯어먹고, 음. 나쁘지 않지 않습니까? 막, 예.
안 필요?
음.
뭐, 이래, 이상하게 만든 거 치고는, 아, 뜨거라. 아, 이제 술 먹은 거 해장된다. 아, 맛이 어떠십니까?
다 바쁘면 이게 아니었는데.
여기, 예, 한번 뜯어, 뜯어보겠습니다.
그냥.
넣을까요?
아, 오! 좋습니다. 맛있겠다.
좀 적을게요.
네.
좀, 좀, 좀. 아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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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넣어, 다시, 다시, 예, 다시 넣, 넣어요.
저희
어차피 여기 있던 거 나온 거라가 다시 넣어도 돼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혹시 오늘 유튜브 망했을까?
아니, 요즘 야, 잘 찍고 있는데 왜.
야, 장난 아닌데, 이거? 이게, 이게, 이게 원래 밥을 좀 으깨야 돼, 이렇게.
이야. <laughs> 그 사람 먹는 거 같으니까.
야, 그래 말하면 뭐야, 너.
<laughs> 맛있겠다.
이야, 뭘까? 오, 진짜 맛있겠다.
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우리가 좋네.
이야.
직화, 직화.
<laughs> 직화.
그렇지, 뭐. 이게 진짜 참맛이거든.
아, 참맛. 혹시 먼저 먹어보실 분 계십니까?
아, 이거 글로 갈까요? 깡!
자, 아이고, 그럴게. 맑은 소리.
깡!
아니, 아니요.
맛있어. 아, 왜 맛있지?
어?
맛있어. 민수 온다, 민수 온다.
한잔 마라. 이거 봐라.
아,
진짜 맛있어. 진짜 맛있어.
음, 맛있더라, 근데.
진짜 맛있어.
나 먹, 그냥 먹었어.
아, 맛있겠다. 화장실 또 바로 가야 돼. <laughs>
아니, 진짜 맛있다.
음,
어, 진짜 맛있어.
맛있지?
어, 음.
어이.
<laughs> 저희 게시물 올렸는데 불건전한 게시물로 지금 어떻게
아, 국물 좀 먹어야겠다.
음.
네, 국물 좀 먹게. 미안해.
오! 아, 맛 어떠십니까?
고소하다.
<laughs>
고소해. 어디가?
어, 저 물 좀 많이 먹어야 될 것 같아서 <laughs> 물 좀 가지고 있어요. 진짜 물 좀 많이 드십시오. 진짜 잘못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
야, 어,
행복사 아이가 그거.
그치.
맞네?
네, 맛있는, 마, 맛있는 거 먹고 죽었으니까. 괜찮지?
아, 맞네?
괜찮지?
색깔도 고울 것 같습니다.
<laughs> 약간 너무 굵을걸?
맞지, 맞지. 해가지고. 나 구독자 백 명만 돼도 안 좋을 거야.
<laughs>
백 명만 돼도. 지금 네 명이야.
아,
조회수는 오르는데 왜?
영상, 영상 퀄리티가 노답이라서 <laughs> 못 것 같습니다.
구독, 구독할 가치가 없는 거 아니야? <laughs> 영상을 한 번씩 그냥, 어, 내가 낚시하는구나, 하고 있는데. 야, 이러면서 활동을 좀, 활동을 더 빨리, 더, 더 빨리, 마, 많이 해야 돼.
어, 많이.
응.
응.
그거 너.
아, 혈압 많이 오르,
야, 씨발, 잠깐만. 내가 그래, 씨발, 이틀 동안 한 거라, 이거, 그거. 니 해봐. 니 씨발, 니 팔거라 해봐.
이틀 동안.
이틀 동안 한 거야, 그거. 이틀 동안 내가 한 게 뭔지 알아? 여섯 시간 동안 그 재미없는 거 보는 거야.
아,
아, 이틀 동안 보는데 죽는 줄 알았다. 여자친구, 오빠 뭐 봐? 그러면, 어, 있어, 재미없는 거.
아, 혈압 많이 오르겠다, 이거. <laughs> 너무, 너무 짜다.
아, 맞습니다. 진짜.
다 먹지 말자, 그냥 먹을 수 있나? 하나, 둘, 셋, 컷!
칸!
됐어, 끝.
자, 이제 홍게 이십 마리를 이렇게 다 먹어봤는데요. 구워도 먹고 쪄먹기도 쪄먹고 이렇게 먹었는데 진짜 너무 많습니다. 아, 진짜 그래서 조금 남았고요. 이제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!
안녕!